이번 시간에는 Nuke Studio의 conform 기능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onform이라는 기능은요, 쉽게 요약을 하면요, 편집 프로그램에서 그 저희가 편집을 하잖아요. 영상들을 편집하는데 그 편집이 되었던 클립의 커팅, 그러니까 잘려져 있는 포인트들을 서로서로 호환하는 기능을 가지고 conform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 편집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편집을 하게 되고요. 마-, 마스터 편집을 하게 되고, 그런 것들을 디아이 tool에서 또는 뭐 이렇게 finishing 하는 tool에서 이렇게 그 편집 포인트들을 그대로 호환을 받아서, 그런 걸 conform이라고 하는데, 호환을 받아서 그런 것들을 가지고 마지막 finishing 작업을 할 때 사용하는 방식을 가지고 conform이라고 하는데요. 이때 사용하는 workflow가 EDL 또는 XML 또는 AAF workflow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그래서 EDL 같은 경우는요, Edit Decision List라는 약자인데요. 그 일반적으로 거의 모든 편집 프로그램에서 기본적으로 지원하고 있는 editing 포인트를 서로서로 호환하고 있는 규격이에요. EDL 규격이 있고요. 그리고 Final Cut Pro 세븐에서 사용이 되는 엑스엠엘이라는 workflow가 있습니다. 그리고 Avid에서 사용하는 에이에이에프라는 workflow가 있는데, Nuke Studio 같은 경우는 EDL, Final Cut Pro 세븐 XML, Final 그 그리고 Avid의 에이에이에프를 지원합니다. 참고로 엑스엠엘을 사용하는 거는요, 엑스엠엘은 External Markup Language, Language 약자인데요. 엑스엠엘을 사용하는 편집 프로그램은 Final Cut Pro밖에 없어요. 근데 Final Cut Pro 세븐이 있고 Final Cut Pro 텐 버전이 있는데, Final Cut Pro 텐 버전의 엑스엠엘하고 Final Cut Pro 세븐의 엑스엠엘하고는 서로 호환이 되지 않는 엑스엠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Nuke Studio에서 지원하는 거는 Final Cut Pro 세븐 엑스엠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렇게 되어져 있고요. 저희가 이십일 강의 자료에 보시면은 XML 파일을 하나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강 자료에 보시면은 EDL 파일이 두 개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십일 강에 있는 소스 파일을 기준으로 conform workflow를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conform은요. 자, 여기 보시면 import EDL, XML, AAF. 그래서 Alt, Shift, Control I가 단축키입니다. 그러면 요 세 개의 파일을 가지고 올 수 있는데요. 요 세 개의 파일 한번 불러드려 볼게요. 자, Alt, Shift, Control I 키 누르시면요. 자, 이렇게 비디오 이 번, 비디오 삼 번 EDL 있는데, EDL 같은 XML 파일 같은 경우는 파일이 하나인데, EDL 파일 같은 경우는 파일이 두 개가 있습니다. 왜 그렇게 존재하냐면요. 엑스엠엘이나 AAF 파일 같은 경우는 기능이 굉장히 확장되어져 있는 많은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Nuke Studio에서 사용하는 그 Nuke Studio 자체가 뭐 그렇게 많은 기능들을 호환시킬 수 있는 그런 tool은 아니기 때문에요. Nuke Studio에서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XML AAF 파일은 multitrack을 지원한다. 그리고 이디엘은 multitrack을 지원하지 않는다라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요.
EDL 같은 경우는 호환성이 더 좋습니다. 여러 거의 모든 편집 프로그램에서 이디엘을 지원을 해요. 그 대신 이렇게 여러 개의 비디오 트랙이라든가 기능이 별로 없기 때문에 편집에 있는 모든 것들을 호환시키기에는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XML 같은 경우는요, 그 XML 파일 안에 굉장히 많은 정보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편집점 외에 다른 것들까지도 호환시킬 때 굉장히 유용하게 동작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EDL 파일부터 conform하는 방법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EDL 파일을 더블 클릭해서 가져옵니다. 자, 가져오게 되고요. EDL 파일은요, 딱 존재하는 게 네 가지밖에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나머지는 그냥 참조할 수 있는 참조할 수 있는 메타데이터 정보일 뿐이고요. EDL 같은 경우는 소스의 in point, 소스의 out point가 티씨, time code로 기록이 되어져 있고요. 시퀀스의 in point, 시퀀스의 out point가 time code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time code로 기록이, 기록이 되어져 있다 보니까 가장 중요한 게 뭐가 되냐면요, video frame rate, 즉 에프피에스가 굉장히 중요하게 동작을 합니다. 왜냐면은 초당 이십사 프레임일 때는 이십, 뭐 프레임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가 없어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얼마만큼의 frame rate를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그 기록들이 굉장히 많이 틀려지거든요. 근데 제가 이십일 강에 드렸던 예제 파일은요, 참고로 초당 이십오 프레임으로 되어져 있는 팔 방식이에요. 유럽에서 사용하는 팔 방식이죠. 그리고 참고로 아시아권에서는 중국이 팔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나라하고 일본이나 미국 쪽은 엔티에스씨 방식을 사용하는데 소스 자체가 팔 방식으로 되어져 있고 frame rate가 이십오 frame rate이기 때문에 그 이 소스를 가지고 작업을 이렇게 한번 이렇게 따라 하실 분들은요, 이십오 frame rate를 설정해 주시는 게 핵심 포인트예요. 이디엘에서는. 그리고 OK 누르시면요, 이디엘의 time track이 올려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비디오 이 번 트랙이 이렇게 올라오게 되죠. 자, 비디오 이 번 버전 일 이렇게 올라오게 되고요. 자, 시퀀스의 이름은요, 엔터키 누르면은 변경하실 수 있고요. 자, 트랙의 이름도 더블 클릭 누르시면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져와 있고, 자, 만약에 비디오 트랙이 하나 더 있다면요, EDL 같은 경우는 이 상태에서 import EDL XML AAF 파일을 하게 되면은 새로운 시퀀스를 하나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상태로 가져오는 게 아니고요. 비디오 트랙을 하나 더 올릴 때는 비어있는 비디오 트랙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그리고 new track에서 보면은 new video track, new audio track을 새로운 트랙을 올리는, 생성하는 거고요. New track from 이디엘은 이디엘에 있는 정보를 가지고 새로운 트랙으로 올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방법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자, new track from EDL, 비디오 삼.
이십오 frame rate 하면은 이렇게 트랙이 올라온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체가 다 올라오면 이 트랙이 지금 오프라인으로 되어져 있는데 workspace 잠깐 볼까요? 자, 그럼 conform이 Shift 에프 원이죠. 자, conform video track으로 가면은 스프레드시트라는 게 나타납니다. 자, 그래서 시퀀스를 더블 클릭하면요, 이 스프레드시트가 지금 status 다 off로 나오죠. 그리고 전체 현재 이벤트 넘버가 나오는데요. 이벤트 순서들을 잠깐 볼까요? 가장 하단에 보면 이벤트가 이백일 이벤트, 전체 클립 편집되어 있는 게 이백일이라고 이백일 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shot name, reel name 그렇게 되어져 있고요. 일반적으로 이디엘이 지원하는 거는요, EDL 지원하는 건 트랙 같은 경우는 다음과 같이 각각의 EDL 파일을 가지고 오셔야 되고요. 그리고 reel name하고 shot name, shot name하고 reel name 같은 경우는 메타데이터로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정보를 사용이 되진 않고 있고요. 프로그램에 따라서 reel name이나 shot name이 정확하게 매칭이 돼야지만 같이 conform이 되도록 하는 게 있는데, 그건 프로그램의 각각의 기능이기 때문에 사실 이디엘에서 가장 중요한 건 소스의 in point, 소스의 out point, 사실 duration 여기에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destination in point, destination out point가 가장 핵심 포인트가 됩니다. 이 네 가지가 핵심 포인트가 돼요. 나머지는 전부 다 도와주는 데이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뭐 cut하고 dissolve가 있는데요. cut하고 dissolve. EDL 같은 경우는 dissolve를 지원을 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그 Nuke Studio 같은 경우는 어차피 dissolve밖에 없기 때문에 cross dissolve만 지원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스피드를 지원하는데 이때 이 스피드는 constant speed, 그러니까 가변이 되지 않는 스피드예요. 처음 클립부터 마지막 클립까지, 클립까지 스피드가 일정하게 변화되는 것만 지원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원하게 되고요. XML 같은 경우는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은 걸 지원하는데 그것도 그 해당 프로그램에 따라 그리고 그 해당 프로그램 버전에 따라 틀려지기 때문에요. 그거는 그때 필요한 시간에 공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Nuke Studio 기준에서는 이디엘은 하나의 트랙, 엑스엠엘은 여러 개의 트랙을 지원한다는 게 핵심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은 setup을 마쳤고요. setup을 마쳤고요. 시퀀스의 이름을 제가 한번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sequence the field. Field가 해당 시퀀스의 이름이고요. 여기 프로젝트가 지금 저장이 안 돼 있죠. 그래서 프로젝트는 conform match media 한 다음에 저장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트랙, 자, ungrade track 원, 자, ungrade track 투, 이렇게 비디오 트랙들을 정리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원래 최초의 작업을 했을 때는요. 최초의 작업을 했을 때는요.
저희가 이렇게 천구백이십에 천팔십의 에이치디 footage를 가지고 작업을 했는데요. 지금 현재 그 용량상의 관계로 파일을 어떻게 했냐면 많이 오프라인 proxy 파일로 낮췄습니다. 그래서 시퀀스가 있는데 이 작업의 시퀀스의 output resolution은 칠백이십 곱하기 사백육이에요. 칠백이십 곱하기 사백육 하면은 일 점 칠칠 정도 나옵니다. 일 점 칠칠삼사 정도 나오죠. 그래서 일 점 칠팔이 십육 대 구 사이즈이기 때문에 aspect ratio는 맞다고 생각하셔도 돼요. 자, 그리고 OK 누르고요. 그런 상태에서 match media를 누릅니다. Match media 누르고요. 이십일 강에 있었던 여기 폴더를 오픈하면은 컴, 오픈하고 include path, exclude path 예전에 한번 공부했었죠. 그리고 나머지 이런 옵션들은 지금 현재 상태는 필요하지 않으니까요. OK 누르시면은 conform이 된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여기 안에 conform이 쭉 이루어지죠. Conform이 이루어지고 현재 보면은요, status 이렇게 보시면은 에이 공공오, 그러니까 A 카메라의 공공오, 씨 공공삼 릴, 요 릴들이 지금 이게 파일이 없어가지고 여기, 여기 보면 오프라인으로 되어, 이게 파일이 없어도 오프라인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retiming 걸려져 있는 건 노란색으로 이렇게 source out, source 아이티씨가 설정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플레이 누르면요, 좀 빠르게 네 배속으로 플레이하면요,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미디어가 conform이 되어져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저희가 conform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디엘로 conform을 했고요. XML conform 같은 경우도 여기까지의 과정은 동일합니다. 오히려 EDL 같은 경우가 트랙이 두 개이기 때문에 더 복잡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디엘이나 엑스엠엘을 만드는 방법은요. 잠시만요. 아, 네, 죄송합니다. 네, 일반적으로 상황을 좀 통제하려고 정리를 하고 좀 만드는데 전화 오는 건 어떻게 통제가 안 돼가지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디엘을 이렇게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그러다가 멈췄었는데 이디엘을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Final Cut Pro 세븐 하고요. 그리고 그 프리미어에서 생성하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리려고 했는데요. 전체적으로 거의 모든 프로그램들이 생성하는 방법이 비슷하기 때문에 한 두 가지 정도만 설명을 해드리면은 전체적, <coughs> 전체적으로 다 이해하시는데 큰 무리는 없으실 거예요. 자, 일단은 자, Final Cut Pro 세븐 기준에서 설명을 해드리면요. 자, 저희가 편집을 하게 되면은, 편집을 하게 되면은, 자, 시퀀스가 이렇게 생겨서 생성이 되죠. 시퀀스에서 편집을 하게 되는데, 이 시퀀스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그리고 export EDL XML 하셔도 되고요. 시퀀스를 선택한 상태에서 파일, 자, 우리 export EDL XML 하셔도 돼요. 자, 그리고 EDL 딱 누르시고요.
포맷은 씨엠에스 삼육공공을 선택하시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여기 선택되어 있는 거에 크게 건들 건 없습니다. 씨엠에스 삼육공공을 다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EDL 타이틀 같은 경우는 EDL 타이틀 이렇게 적으면은 이 EDL 타이틀대로 비디오 트랙이 형성이 됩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자, 비디오 트랙이 지금같이 이렇게 세 개가 되어져 있으면 약간 요령이 있어요. 그리고 오디오 만약에 하기 싫으시면 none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자, 제가 약간 요령을 설명드리면은 얘를 duplicate 합니다. Final Cut Pro 세븐 같은 경우는 duplicate가 Alt 옵션 키 D예요. 자, duplicate 한 다음에 얘를 가지고 이디엘을 만드시는 거예요. EDL, 이디엘용으로 duplicate 해놓은 거고요. 자, 그래서 하나 더 만들게요. 자, 이렇게 만들어서 일단은 자, T 누르시면요. T 누르면은 트랙 하나가 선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EDL 가져올 필요 없으니까 지워버리고요. 컨트롤 A 누른 다음에 Alt 키 화살표 아래 방향 키 누르면은 얘를 트랙 단위로 이렇게 이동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Alt 키 화살표 아래 키 누르고 일단은 위에 트랙부터 하나 지웁니다. 지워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트랙은 사실 지우면 더 깔끔하게 만들 수 있는데 사실 안 지우셔도 상관없어요. 자, 그래서 얘네들도 뭐 일률적으로 한 번에 다 지울 수 있긴 한데 이렇게 이디엘을 지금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얘를 또 지워요. 그리고 duplicate에서 이번에는 두 번째 트랙, 그리고 컨트롤 A 눌러서 이렇게 EDL 트랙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럼 따로따로 만들어도 금방 EDL 트랙을 만들 수 있죠. XML 같은 경우는 direct로 그냥 하나 만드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export EDL, XML 이렇게 선택하셔서 만들어 주시면 해당 EDL XML 파일이 만들어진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요. Final Cut Pro 세븐 같은 경우는요. 아이고요. 자, Final Cut Pro 세븐 같은 경우는 자, 그런 식으로 되어져 있고, 자, 저희가 프리미어 같은 기준에 설명을 해드리면요. 프리미어 시퀀스 선택하고 프리미어도 export, EDL, AAF, Final Cut Pro XML이 엑스엠엘이에요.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할 수, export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Final Nuke Studio로 오면요. 다음과 같이 이렇게 일단 conform을 마쳤습니다. Conform을 마치게 되면요. 자, 이렇게 conform을 하게 된 거고요. 여기 클립들이 이렇게 지금 있는 거예요. 클립들이 있는 거고, 이 클립들을, 자, 현재 이렇게 편집이 되어져 있는 클립들이 편집점이 호환이 되어져 있는 건데, 일단은 이게 다 되면은 뭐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확인을 하셔야 돼요. 이게 제대로 conform이 됐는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 그리고 예를 들어서 편집 프로그램에서 사이즈를 변경을 했다거나 여러 가지 하면 EDL 같은 경우는 참고로 사이즈 변경 같은 거는 지원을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사이즈가 변경이 됐다는 가정하에서는 얘네들 사이즈도 변경을 해야 되고요. 여러 가지 확인해야 되는 작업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작업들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편집이 다 된 사-, 편집이 다 되면은 편집이 다 되면은 여기서 파일을 하나 뽑아요. 자, export QuickTime 파일 하나 뽑게 되고요. 그런 파일을 가지고 reference media 또는 offline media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그 미디어를 여기서 reference media인데요. 지금 같은 경우는 저희가 match media로 클릭한 다음에 이렇게 갖고 오게 됐었죠. 그럼 여기 미디어가 들어오는데 원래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미디어를 먼저 가져온 다음에 이렇게 매칭시키는 방법이 있는데 reference media 같은 경우도 클릭해서 direct 가져오는 방법이 있고 미리 가져온 다음에 그걸 이렇게 드래그해서 가 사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번에는 두 번째 방법, 다른 방법으로 set reference media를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reference media를 가져온 다음에 자, 비디오를 A buffer, B buffer를 사용해서 만드는 방법까지 한번 같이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이렇게 reference media 사용하는 방법은요, 다음 시간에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맞춰서 하겠습니다.